내가 스팀에 들어온 이유는 한 가지지. 어? 뭐야? 있어? 있어? 어? 있어? 안녕하세요.
뭐예요? <laughs>
<laughs>
뭐예요? <laughs> 초대.
아, 있길래.
언제 키신 거예요?
방금요.
이렇게 또 같이 해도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오늘까지 듀오 치킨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저 데리고 다니시기 힘드실 텐데.
아니, rating이 낮아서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봐, 이제 누군지 알고 방송한다고 하니까 되게 약간 조금 어렵죠?
네.
그죠?
시청자 수가 되게 많더라고.
아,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어제 그 로이킴님 때문에 많았어요.
아주 입방정이 문제죠. <laughs>
아니에요. 아, 어제처럼 나대달라고요, 겜블님. 아, 근데 그럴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오늘 그럼 치킨 목적으로 누군지 알고 또 이제 목소리 들으니까 또 다르네요.
네, 치킨 목적으로. 그러니까요. 어제는 막 모르니까 막 되게 재밌었는데 오늘은 치킨을 향해 달리시죠?
아, 그쵸, 그쵸.
아, 첫 판 딱 깔끔하게 치킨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못해가지고.
아, 어제 처음 같이 할 때 에미사 먹어서 끝났다고.
<laughs> 네, 에미사 먹었어요. <laughs> 배율이 없으니까.
에미사 먹으면 1등이에요?
그쵸. 아, 그런 허세는 있는데 그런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배그도.
아, 그럼요, 그럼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입꼬리가 올라간다. 승천한다 승천한다 광대가 승천한다.
팀 킬이 50불이라고. 아, 전 팀 킬은 안 합니다. 근데 아시잖아요. 전 팀 킬은 안 해요.
왜?
아, 뭐야?
야!
아, 미안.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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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원구 내려. 터진다. 어?
<laughs> 접니다.
아, 잠깐만, 미안하다. 아, 원구. 원구야.
괜찮습니다. 오케이.
좀 챙겨보니까 1등 못.
잔인하게 주먹으로 팀킬하시면 10만원. 저도 동참 팀킬 시 2만원.
지금 22만 원이야? 주먹으로 팀 킬하면? 와! 와, 참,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와, 이럴, 구독 원래 하고 있었대요.
받고 3만원 더.
26만 원?
번거롭게 됐네.
일이 번거롭고 됐네?
번거롭게 됐네.
레이스 10,000원 더.
더 잔인하게 폭 들고 자폭하시면 10만 더.
쏘고 밥 한 끼 가즈아.
목표를 포착했다.
아, 씨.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원래 이 시간에 매일 게임 하세요?
저는 네, 매일 게임하는 것 같아요.
아, 맨날 해요, 이걸?
<laughs> 거의 맨날 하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5일?
대학생이면 뭐 친구들하고 놀고 그러지 않아요?
네. 놀기도 하죠. 놀고 밤에도 꼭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재밌잖아요.
친구들은 안 해요, 게임?
아, 친구들, 오늘 <laughs> 학교 가서 말했는데요.
네.
아, 모르더라고요.
원구형이었으면 이미 죽고 죽어
<laughs>
뭐라고요?
100번 고쳐 죽어 부관참시까지 됐을
모르더라고요.
아, 씨.
현상금이었는데.
<laughs>
요즘 여학생들은 모를 수 있지. 아씨! 차와요?
네네, 들려요.
오. 쳤어.
아, 짧다. 저 돌에 있어요. 앞에 돌. 저랑 마주보고 있는 돌.
네네. 말이 끊겨요.
아, 제가 T를 누르고 얘기해가지고.
아, 아. 안 돼.
아까 이야기했던 2, 3, 4 박수를 하셨어요.
아. 지금은 1등 먹을 수 있죠.
아, 이거 해야죠. 아니, 너무 오래 싸웠어요. 사녹에서 원래 이렇게 오래 싸우면 안 되는데 아까 그 차가 와서 때렸나봐요.
그냥 아예 모르는 사이가 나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어제처럼 하셔도 돼요. <laughs> 어제처럼 하셔도 돼요. 막 하셔도 돼요. 저희는 누군지도 모르고 몰라요. 전혀. 네.
오늘 방송은 사심 방송인가요?
아니요. 치킨을 먹기 위한 방송입니다.
원구형한테 형이 찾는다고 말해서 원구형 디코 들어왔어요.
야, 내가 안 찾았는데 왜 너 그렇게 얘기를 해, 원구한테. 야, 너 왜 페르소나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라고 그래.
이렇게라도 형의 연애 최초가 다시.
오늘도 1등 하면은 로이킴 노래 불러주시는 거예요?
제가 언제 부른 적이 없는데.
3인 스쿼드 하려고 아까부터 찾았다고 말했는데요.
아니, 어제 1등 하면 불러주신다고.
어, 제가요? 로이킴 좋아하나봐요, 로이킴.
네, 로이킴 노래 불러줘요.
갑자기요? 1등 한번 불러드릴게요. 전 노래를 즐겨하는 사람이라서 사랑한다는 말도 <laughs> 우리 죄송합니다.
<laughs> 랩이에요?
아, 이 노래 몰라요? 아, 로이킴 팬이 아니네.
아니, <laughs> 아니, 아는데요.
너무 아쉽네요.
음이 조금,
사심 방송 좀 하게 둬용.
아씨! 차 소리 나는데요? 아, 쟤네 우회전했어요. 저 섰어요.
아, 섬세하시네요.
아, 이거 배그의 반은 사플이에요. 킬도 막 하시고 막 죽여주세요.
아, 해야죠, 당연히. 전문이죠. 어제 안 한 거예요.
아까 그게 차도 쏘세요, 쏘세요.
가만히 서 있는데.
막 자신있게 쏘세요.
안 돼요. 저 그거 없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1일인가요?
배율 없어요. 1인.
아, 지금 두 대씩 세 대씩은 계속 맞히는데 죽질 않고 있어서.
근데 어떻게 맞춰요? 나 안 맞히는데. 한 명 완전 그 내려와요.
혹시 죄송한데 아까 제가 빌려드렸던 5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아, 네네네. 제가 일부러 아껴놨죠.
원구형에게 대하는 거랑 확실히 다르다. 원구형이었으면 원구야 구상 좀 있냐 했을텐데.
오, 한 명.
아, 뒤에 쏴가지고.
오,
저 뒤에서 계속 맞아가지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치킨 입에 쑤셔 넣어주시는 거죠?
<laughs> 예, 네.
파밍도 했다. <laughs> 18명이면 뭐 가능하시잖아요?
아, 혼자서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나의 의지를 꺾을 수 없어. 꺾을 수 없어, 꺾을 수 없어. 핸들을 꺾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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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제는 코트 입었었잖아요.
벗었어요. 더워가지고 날씨가.
아, 그래요?
사운드.
어디요?
오, 20방이야? 있다. 와, 왜 이렇게 잘하지? 오.
안 돼!
<gasps> 야,
아, 얘네 못하는 애라서, 못하는 애랑, 못하는 애라서 죽였어. 못하는 애라. 못하는 애라서.
저 일 못하는 애한테 죽었는데. <laughs> 아, 잘하신다. 든든한데요?
과만 물어봐도 돼요. 과만?
간호 계열이요.
아, 뭐라고?
이상형 물어봐도 돼요?
뭘 물어봐요? 안 물어봤어요. 안 들렸어요.
이상형이요.
이상형이요? 그런 걸 왜 물어보지? 부끄럽게. <laughs> 너라니, 이 사람들아.
한 대.
그쪽 좀 쏴주세요. 애들 막 제가 오토바이 타고 돌면 그쪽 한번 쏴주세요.
아, 네네네.
네.
상어 잡은 사진 2장 올려 서염줄 10단. 여러분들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laughs> 잘 되고요?
아, 자기장 바뀌라. 아.
<laughs> 완전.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제가
아.
무리하게 노크도 안 하고 들어왔네요.
아.
<laughs>
<laughs> 미치겠네. 구독과 팔로우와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돼요. 정말 큰 힘이 된다고요. 자, 자, 자.